비가 오는 날이라 기분이 우울하시죠? 우울했던 기분을 행복으로 전환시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이번 주는 영탁의 많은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탁은 칠월 십칠일 삼성화재 페스티벌에 출전하며 뜨거웠던 무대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드디어 칠월 십팔일 영탁의 이천이십삼 단독 콘서트 탁쇼투 영화가 씨지브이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탁쇼투 영화가 개봉하자마자 씨지브이 차트 오 위에 랭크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행복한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영탁의 많은 소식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탁 등장, 첫 인사, 살짝 떨립니다. 이곳에서 여러 방면으로 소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사실 나도 배워가야 하는 입장인 건 마찬가지이니 같이 잘 만들어 가봅시다. 아, 이거 쓰는데 십 분 걸림 크크크라며 영탁이 위버스에 첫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신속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기 위해 위버스에 가입을 했습니다. 아직 가입을 안 하시거나 못하신 분들은 영탁님과의 소통 채널 서두르시길 기원합니다. 영탁은 자신도 배워가야 하는 입장이라며 영불스들에게도 같이 잘 만들어가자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영탁의 위버스 채널에는 벌써부터 많은 영불스들이 다녀가며 영탁의 위상을 뽐내주고 있습니다. 칠월 십칠일은 영탁이 삼성화재 리크루팅 페스티벌에 출격을 했습니다. 영탁은 코블수트를 장착하며 비가 오는 날임에도 청량감까지 전해주었습니다. 영탁은 이날 성시경 형이 공연장에서 생수병에 물을 마시면 팬분들의 환호성이 더욱 커진다며 자신도 시경이 형 따라한다며 생수병에 물을 마시자 영불스들의 환호성이 커지것을 지켜봤습니다. 물론 영탁은 파워풀한 무대와 시원한 가창력을 펼치다 보니 목이 말랐을 것입니다. 역시 센스쟁이 영탁입니다. 영탁은 이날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 폼 미쳤다 등 자신의 히트곡들로 관객석을 폼 미친 행복으로 가득 메워주었습니다. 이런 폼 미친 영탁의 영화가 드디어 칠월 십팔일 전국 팔십여 개의 씨지브이 상영관에서 개봉이 되었습니다. 영탁의 탁쇼투 영화는 영탁의 폭발적인 무대는 물론이며 다양한 장르의 곡을 라이브 콘서트장으로 만든 무대로 드디어 영화관에서 그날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씨지브이에는 영탁관도 있고 칠월 십구일 용산 아이파크몰 씨지브이에서는 영탁의 무대 인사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이벤트까지 준비되고 있는 상황에서 씨지브이 홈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십팔일 드디어 영탁의 영화가 상영되는 순간에 무비차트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디서 익숙한 영화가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천이십삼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투 영화입니다.
그것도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제 개봉 시작인데 개봉하자마자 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탁의 영화 탁쇼 투 예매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 투 현재 상영 중이라며 자랑스럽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 예매율 현재 육 점 삼 퍼센트를 달리며 씨지브이 무비차트에서 랭킹 오 위를 달리는 것입니다. 앞으로 영화가 진행될수록 탁쇼 투 영화가 예매율 탑쓰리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칠월 십팔일 영탁의 탁쇼 투 영화가 씨지브이에서 개봉이 되며 많은 영불스들의 폭발적인 관심이 증폭될 것입니다. 칠월 십구일 영탁의 무대 인사에서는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들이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감이 밀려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탁쇼 투 영화가 예매율 탑 파이브에 등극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